아니 왜 대학생처럼 오랜만에 입으려고 그랬더니. 저희 결혼 보류합니다.
아. 아니 왜? 애부터 낳, 그리고 사귀어, 그리고 결혼해.
애, 애
자, 자, 땡, 이거 땡. 자, 그러면 계속, 계속.
뭐지? 몰라. 감독님 다 생각하셨네.
이렇게 되면 되고
올라탄 상태에서 팡! 팡 하면서 떨어지는 거야. 떼굴떼굴 구르면 그 상태 내가 그 다음에 바로 일어나서 바로 타버리면 맞고
그 다음에
이렇게 이렇게 하라고. 이렇게 하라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.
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
감독님, 감독님.
하마.
야, 진짜. 야.
기회 수고 많았어. 아유, 진짜.
Again My Life 화이팅!
지난 팔 개월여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Again My Life는 여러분의 가슴 속에 영원할 겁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